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짠! 내가 생각하는 한국 내의 가장 매력적인 동네와 그 이유. 어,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어, 세계로 넓히지 않고 국내로 국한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대답을 해주셨는데요. 맨 먼저 소제동을 당연히 대답하실 것 같았습니다. 예, 박지현 대표님.
네, 광고 맞습니다. 광고 맞고요. 네. <laughs> 아, 네. 저희 많이 빠지기도 했고요. <laughs> 소제동 같은 경우는 사시사철 계절을 다 볼 수 있는 동네예요. 하천도 굉장히 길게 흘러져 있고 그리고 골목골목이 조금 더 넓은 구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방문했을 때 다른 나라 가는 것 같다, 마치 교토에 온 것 같다라는 이야기의 피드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도 이, 삼 년 대전에 살면서 사무실이 소제동에 있었는데 그때 제가 골든 리트리버를 키우는데 산책 한 바퀴 돌면서 이제 계절을 느낄 때마다 어, 이런 동네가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지금은 대전 서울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 서울에서 사무실에 있을 때는 그때 그 광경이 좀 그립다, 그 여유가 그립다, 그 향이 좀 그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단연 하루 정도 이틀 정도 동네를 탐방하기에는 전주 한옥마을보다 소제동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담고 답변을 쓰게 됐습니다. 네.
네, 여기 이렇게 사진 준비했는데요. 물론 더 매력적인 공간들이 많이 있겠지만 딱 보기에도 정말 여유롭고 한적하면서 왠지 다른 향이 날 것 같은 네, 그런 공감각적인 <laughs> 그런 동네인 것 같습니다. 네, 아닙니다. 어, 두 번째로 짠! 참 돈 냄새 나는 <laughs> 오늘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수익 익선이기 때문에 네, 돈 냄새 나는 성수동의 갤러리아 포레.
<laughs> 제, 제가 보낸 건데요. 일단은 성수동이고요. 저희 성수동이 있죠. 근데 사실은 요거는 아까 연장선상에 있기도 하고 요런 얘기하면 다른 교수님들이 손가락질을 하기는 해요. 학, 근데 제가 그 건축도시 뭐 조경에서 그 학계 주류는 아직 아니라서 제가 좀 뭐 위상이 올라가면 이런 말 못 할 텐데 그 아까 연장선상에 사실 자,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매력의 여러 기준이 있어요. 근데 아마 이 얘기를 하실 교수님들은 없을 거예요. 결, 근데 뭐냐면은 아니 근데 왜 저긴 비쌀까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제일 비싼 데가 사실 제일 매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시키지 않아도 누가 이런 어떤 기준이 아니더라도. 근데 물 지금 여기 보시면요. 작년 매매가 <laughs> 칠월 기준에 육십칠억 압도적인 일 위고요. 평당 단가는 더 비싼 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기가 제일 비싼 동네인데 사실 이거는 여러 가지 매력을 결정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한 여러 가지 기준으로 봤을 때 관광객으로서 했던 찾아 한번 놀러 가기 좋은 동네, 뭐 늙어서 살기 좋은 동네, 어릴 때 살기 좋은 동네인데 평균적으로 매력을 결정하는 것은 사실 여기 공원이 있죠. 공원도 있고 교통도 좋아요. 대중교통도 좋아요. 좋고 심지어는 지금 성수동이라는 데가 저희 재생 이게 좀 색다른 동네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평당 단가로는 더 비싼 데가 많습니다. 강남 쪽에. 근데 거기보다도 이 성수동의 이 곳은 어 제일 매력이 있다고 만약 답을 그냥 정답을 하자면 이거고, 이게 좀 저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물론 부작용도 있어요. 도시재생에서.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부의 역할은 거기서 해당하는 부작용은 정부가 좀 해줘야 돼요. 이게 어르신들이 뭐 임대료 올라서 이럴 때는 그거를 해결해 줘야 되지만 이걸 보라는 거죠. 사람들은 진짜 어디를 좋아하고 왜 비싼 돈을 내고 저기를 원하는가. 네.
네, 뭐 일관적이고 좋습니다. <laughs> 지금 저희는 가장 핫한 성수동에서 지금 이 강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공간 와디즈인데요. 예, 성수동 아주 핫한 비싼 예, 어, 동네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 공간 와디즈를 기획하기도 하신 안지용 대표님이 아마 다음 대답을 준비하고 계실 텐데요. 교동도 대룡시장.
네. 두 분의 네, 강화도 옆에 어, 강화도 옆에 교동도라는 섬이 있고요. 그 저도 사실 이야기하신 거에서 매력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라고 생각하다가 저한테 사진도 준비하려 사진은 제가 준비 못했는데 잘 찾아주셨는데 어 이제 이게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저한테 있어서 가장 매력적인 동네는 제가 태어났던, 제가 어릴 때 자랐었던 그런 동네인데 없잖아요. 다 재개발되고 없어요. 지금 뭐 그나마 가장 또렷하게 기억나는 게 저는 강남 개발하면서 들어와서 앞뒤에 논밭이 있었고 스케이트 타던 강남의 아파트인데 없어요. 없어서 가볼 수도 없어요. 근데 그래서 매력의 정의를 다시 하면서 어 어쨌든 건축쟁이니까 전국을 꽤 많이 돌아다녀서 막 지도 다 찾아봤어요. 막 지도 막 해가지고 찾아봐서 어디였지라고 하다가 딱 한 번 가봤는데 가장 인, 인상에 남았고 그 다음에 아 거기 한번 다시 가봐야지라고 생각이 들었던 동네를 한번 다시 이제 재정의를 해서 골랐더니 저기였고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스토리텔링. 그러니까 그 아까 소제동도 말씀하셨고 익선동도 말씀하셨고 뭔가의 스토리가 이제 강한 스토리들이 있는데 아마 우리나라에서 남북의 그 단절과 교류와 어떤 화합과 기타 등등에 갖고 있고 그러면서도 지금 현재 남한의 어떤 것들을 갖고 있으면서 뭐 복잡한 스토리가 되게 유니크했고 그다음에 그러면서 동시에 개발이 쉽지 않아서 저기도 아마 도시재생으로 해서 그때 이제 케이티인가에서 들어가 가지고 뭔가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laughs> 하는 그런 동네였던 것 같긴 한데, 그냥 그 허름하면서 그 재미있었던 그, 그 그러니까 추억으로서 강렬한 추억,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강한 스토리, 다시 누군가에게 재생해줘도 변하지 않는 스토리가 있다라는 게 저한테 있어서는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제비 스토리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저기가 그 남북이 그 삼팔선으로 경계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전쟁을 다시 한번 해가지고 휴전선 경계를 하면서 이 그 동쪽은 올라가고 서쪽은 내려왔어요. 그 당시에 저기 강 건너가게 되면 논밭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포격을 피해서 잠시 교동도로 내려왔었는데 그때 휴전선이 그어지면서 고향으로 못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저, 저기 동네에 저 이제 그 상점에 있는 제비 제비집이 있는데 저 사람들은 제비를 너무 제비집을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제비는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 고향에 있는 흙을 물어다가 여기 와서 집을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비집은 자기 고향의 흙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비가 너무나도 소중한 거죠. 그리고 이제 다시 봄이 되면 걔는 올라갔다가 가을이 되면 다시 내려왔다가, 그러니까 그 저희가 아는 뭐 서해안에 뭐 폭격도 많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교동도는 유일하게 폭격도 없고 그동안 상당히 평화로웠고, 실제로 교동도에 있는 앞바다에 나가서 이렇게 보면은 북한에서 농작, 농사 짓는 게 보여요. 그 아마 우리가 아는 뭐 그 서해안에 뭐 무슨 위험한 섬 뭐 다 있는데 뭐 거기 어디까지 가면 제일 앞이야, 뭐 백령도가 위야. 교동도가 백령도보다 훨씬 더 북에 가까워요. 정말 가까운데 가장 평화롭고 동시에 이제 양쪽의 교류를 수십 년 동안 사람들이 이루고 있었던 그런 섬입니다.
그러니까요, 이 제비, 나는 땅을 밟을 수 없지만 제비가 날아가서 어, 내 고향에 흙을 물어온다라는 그 스토리가 실향민이잖아요, 결국은. 예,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너무 잘 담고 있어서 너무 아름다운 동네였는데 저도 안지용 대표님 덕분에 예, 떠오르게 됐네요. 아, 좋은 곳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에 어, 나 건 <laughs> 교수님께서 <laughs> 대답을 <laughs> 짠! 서울이라고 해주셨어요. 네.
어, 너무 스케일 크게 얘기, 크게 얘기를 했나? 근데 그 저는 이제 저희 아버지는 돌아가셨는데 아버지는 효제동에서 태어나셨고 소제동이 아니라 종로 오가 효제동에서 태어나셨고 저는 신문로 이가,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면은 그 옛날에 문화체육관이 있는 거기에 피어선 건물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항상 머릿속에 너희는 문안 사람이야 라는 사대문 안에서 그 태어난 오리지널 서울라이트라는 얘기를 이렇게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서울이 조그마니까 그게 저한테는 그냥 한 동네였거든요. 서울에서 계속 살았기 때문에. 근데 그 저희 학교에 있는 이제 외국 교수들이 이제 한국을 와서 서울을 있으면서 하는 얘기 뭐냐면 서울이란 도 너무너무 매력적이라는 거예요. 저희는 몰랐던 거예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한 시간만 가면 바다가 있고 강이 바로 지척에 있고, 그 다음에 개천이 있고, 그 다음에 산이, 만만한 산이 있고, 그 다음에 현대식 초고층 시설이 다 있고, 그 다음에 청계천에 가면 자기들이 구하는 거 다 구할 수 있고, 또 동네를 하나 넘어가면 다른 동네가 나오고, 그래서 이게 산을 넘어갈 때마다 뭐 그러니까 이제 미아리 고개를 넘어가 나오는 동네가 또 다르고, 다 다른 그 하나하나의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는 도시는 전 세계에서 서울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저희 같은 이제 영국에서 온 친구는 전에 그 월간 디자인이랑 인터뷰를 했는데 이제 서울에 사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니까 자기 되게 좋은데 되게 좋은데 <clears throat> 그 좋은 거는 청계천을 자기 집에서 십 분 이내에 갈 수 있다. 그게 가장 좋은 점이라는. 가장 나쁜 점은 뭐냐 그랬더니 청계천을 오 분 내에 못 가는 게 가장 나쁘다. 아, 그래서 청계천에 그 시몬에 깔아놔도 그 청계천에 사무실 있잖아요. 근데 청계천에 뭘 찾으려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돼. 무슨 가게가 어딨냐. 그래서 그 말도 안 통하는데 그럼 다 통한대요. 도면 가지고 가면 다 만들어주고 모든 걸 다 해준대. 그러니까 영국에서 하나 요만한 거 살라 그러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만 원 정도 줘야 되는데 청계천에 가면 똑같은 거 이천 원이면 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고궁 가면 과거도 볼 수 있고, 그다음에 그 사람들의 뭐 역동성 이런 거를 보면 그 서울같이 그 매력적인 동네가 없다. 근데 이제 그 서울이 너무 커져가지고 성수동도 포함하고 막 이러니까 이제 그렇긴 한데 제 머릿속에는 그 동네는 서울인 것 같아요.
문안 사람이셨군요.
예, 문안 사람, 예, 문안.
아, 사대문 안에. 어,
예.